와, 진짜 예쁘네요. 눈이 부십니다. 와, 진짜 이 꽃은 여기 수십 년 전부터 이렇게 아, 만개되었을 때에 찍었는데 변함없이, 이야, 진짜 예쁘네요. 장독대도 뒤에 이렇게 놔놓고, 이야, 진짜 멋있어요. 아, 진짜 멋있다. 와, 보시면서 행복하세요. 예, 벚꽃은 만개했네요. 예, 벚꽃이. 벚꽃이 만개했어요. 와, 멋있네요. 벚꽃나무 그늘에 들어가 봅니다. 와, 벚꽃이 만개했어요. 근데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어, 지금도 뭐 그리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벌 소리가 웽웽웽웽. 꽃이 있으니까 벌이 어디서 이렇게 날라왔을까요? 이야, 대단하네요. 벌들이. 와, 벚꽃잎 사이로 푸른 하늘도 보이고, 아주 조그마한 꽃들이 있죠. 저 이런 꽃들을 참 좋아하거든요. 아, 귀여워요. 아, 꽃 이름을 알았는데 조금 이따가 찾아서 올려드릴게요. 음, 귀엽습니다. 이야, 똥꽃 진짜 대단하네요. 아, 하늘 높이 끝없이 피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며칠이 지나면, 절정이 지나면 다 떨어지겠죠. 예, 꽃잎이 절정에 이르러 있습니다. 절정. 어. 와, 진짜 이쁘네요. 와, 아, 하늘 높이 와, 눈부시게 피어있는 설유화가 너무 와, 눈부시네요 진짜. 근데 표기에는 조팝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게 쌀이가에 예, 설유화가 이름이 예뻐요. 예, 조팝은 이거 말고 또 더 늘어지는 조금 더 꽃송이가 큰 그것이 진짜 조팝이라고 우리가 꽃꽂이 할 때 어, 배웠거든요. 근데 요거는 설유화라고 해가지고 이름이 예뻐요. 이름이 예뻐서 제가 이 꽃을 참 좋아하는데, 예, 그래서 제가 쇼츠로라도 보여드리려고. 예쁘죠? 자, 설유화 꽃, 꽃말도 함께 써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어, 마음껏 꽃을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이제 막 피려고 개화를 앞둔 서부해당이라는 꽃이네요. 이것이 만개했을 때 오니까 꽃이 정말 아우, 너무 눈부셨어요. 이 꽃이 달성공원 거기 멀찍이 가면 함중앙에 핑크빛으로 아주 뭐 크게 피어 있는 걸 제가 보았거든요. 근데 여기 거는 그렇게 큰 건 아니고 여긴 수목원인데요. 이렇게 벚꽃도 피고 지고 있고 살구꽃도 피고 지고 있고 이제 어, 피어나는 꽃과 지는 꽃들의 교차하는 시기인데 이 꽃은 지금 이제 개화를 앞두고 이렇게 지금 몽오리들이 다 열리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도 이렇게 필 때가 있는가 하면 몽오리 때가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이 꽃과 같은데 이렇게 몽오리였으면 더 좋겠다 하는 생각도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피었을 때가 더 아름답죠. 예, 예쁜 꽃 서부해당 감상하시면서 행복하세요. 가짜도, 가짜도 가끔은 예뻐요. 흔들리.